저 확인해봐도 돼요? 어, 네. 아, 저 죄송한데 잠깐 이것 좀. 어, 이거 이백오십 맞아요? 좀 큰 거 같은데. 아, 네. 근데 이거... 네. 아, 아니다. 네. 좀 신고 계신 것도 예쁜데. 같이 파시면 안 돼요? 아니, 그쪽이 신경 쓸 거 아닌 것 같은데.
아니.
이런 식으로 거래하지 마세요. 저기요! 저기 뛰어가는 남자가 소매치기 같은데. 찾았어요. <laughs> 아니, 제가 전화가 왔는데 아까 카페에 놓고 온 걸 깜빡했네요. <laughs> 다른 사람도 아니고 경찰 아저씨니까 괜찮죠? 너 이거 뭐야? 이거 너 맞아. 나 집에 없었잖아. 마지막에 너가 마셨으면 분리수거 해야지. 이것. 그럼 이건 뭐? 왜 너 방만 깨끗해? 요즘은 중요한 건 꺾였는데도 그냥 하는 마음이래. 나 이제 정말 너랑 못 살겠다. 내가 모은 돈, 적금, 대출, 그리고 이백. 나 간다. 연락하지 마. 어서 오세요. 어떻게 오셨어요?
어떻게 오긴 머리하러 왔지.
아, 찾으시는 선생님은 있으세요?
선생을 왜 찾아?
너도 올래? 같이 놀면 되게 재밌겠다. 되게 시끄러워. 이거 쓸래? 우린 다 썼는데.
대리님 잠깐 뭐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손흥민 등번호 몇 번이었는지.
되니까.
하, 저렇게 완벽한 사람들만 모이니까 완벽한 단체가 되는 거야. 우리 같은 똥파리들은 근처에도 못 간다.
야.
아, 아니야. 너 가져. 내가 너 사정 다 아는데. 응.
관절 건강 위 건강엔 RADEL 셀백.